이 양반 후쿠시마 원전 터졌을 때 총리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일본 중의원 선거에 나가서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일본 중의원 선거에 또 나가요. 또 떨어져요. 근데 그럼 둘 다 떨어졌네? 근데 둘 다 당선됩니다. 정말 어이없지 않아요? <laughs> 일본이 민주주의 제도가 이상한 나라라고 소문이 자자한 나라예요. 어떤 게 있냐면 일본의 국회의원은요, 선거에서 떨어지잖아요. 다시 당선됩니다. <laughs> 이게 뭔 개소리냐 이게 도대체. 이 양반 얼굴 기억나세요? 간나오토 총리. 옛날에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일본의 총리했던 간나오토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양반 후쿠시마 원전 터졌을 때 총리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일본 중의원 선거에 나가서 떨어집니다. 왜? 총리였는데 후쿠시마 원전이 터졌고 대처를 제대로 못했으니까. 자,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일본 중의원 선거에 또 나가요. 또 떨어져요. 근데 그럼 둘 다 떨어졌네? 근데 둘 다 당선됩니다. 정말 어이없지 않아요? <laughs> 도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떨어진 정치인이 다시 당선이 됐느냐? 오늘의 주제, 기가 막히는 일본의 정치인들의 당선되는 과정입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얘기부터 할게요. 우리나라의 국회의원들은 지금 뭐죠? 소선거구제죠. 소선거구제. 지역구 있죠, 지역구. 광진을, 뭐 강남갑, 강남을, 그 선거구 있잖아. 한국에서 국회의원 뽑을 때 어떻게 뽑아요? 여러분들 누구 뽑았어? 누구 좋아해? 오세훈 좋아해? 이재명? 저 극단적으로 예시를 안철수? 이번에 뭐 저 보궐선거 나왔잖아. 이재명 안철수? 어, 이재명 안철수로 하자. <laughs> 어, 이재명 안철수로 하자. 자, 이재명 안철수 어떻게 뽑혔어요? 지역구에 나갔잖아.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 중에 한 명만 당선되잖아요. 근데 일본은 중대선거구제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 이게 소선거구제야. 하나의 지역구에서 한 명만 당선되는 게 소선거구제예요. 근데 중대선거구제는 뭐냐? 하나의 지역구에서 여러 명이 당선되는 겁니다. 근데 어 그러면 국회의원 수가 그렇게 많아요? 일본은 뭐 하나의 그 지역구에서 서울시 강남구에서 뭐 열 명이 뽑히나? 그게 아니라 선거구 자체를 크게 잡는 거야. 예를 들어 강남 따로, 잠실 따로, 서초 따로, 관악구 따로 이렇게 뽑잖아요. 근데 이걸 묶어. 강동구랑 잠실이랑 강남을 묶어. 여기서 이제 일 등부터 육 등이 국회의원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에서 여섯 석이 생겨, 국회의원이 지역구가. 그러면 여기가 여섯 명까지 생기면 당연히 정당들도 여섯 명까지 후보를 낼 수 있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에서 여섯 명, 국민의힘에서 여섯 명, 정의당에서 여섯 명, 다른 당이 또 여섯 명. 그러면 지금 후보가 몇 명이겠어? 엄청나게 많은 거야, 후보가. 그 중에서 여섯 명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여섯 석이 생기는 거니까 여섯 명을 각각 정당별로 뭐 알아서 뽑는 건가요? 그게 아니에요. 근데 한 명만 뽑습니다. 그리고 일 등에서 육 등을 국회의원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민당만 뽑히는 게 아닐 수도 있고 다른 야당이 뽑힐 수도 있고 굉장히 복잡하고 특히나 같은 정당 사람들끼리도 경쟁을 하게 돼요. 이게 일본의 도쿄도 아시죠? 이게 도쿄도입니다. 도쿄도 인구가 천삼백구십육만 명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에 일본의 참의원 선거가 있었어. 여기서 대선거구제로 뽑습니다. 여기가 하나야. 구가 하나야 이게. 여기에 국회의원 후보가 모자라가지고 하나 더 붙여요 지금. <laughs> 포스터를 이제 붙여야 되는데 모자란 거야 지금. 모자란 거야 지금. 마흔 몇 명이 나가가지고. 저기 지금 도쿄도에서만 여섯 명을 뽑는데요. 여섯 명을 뽑는데 이렇게 많은 후보가 나가서 자리가 부족해서 더 붙이고 앉아있는 거야 지금. 한 명만 뽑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자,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에 도쿄도에서 참의원 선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일본어로 된 위키백과 자료인데 확인해보니까 정확하게 되어 있더라고. 근데 요거를 그 피피티로 일일이 만들라니까 졸라 귀찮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이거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에 했던 도쿄도의 참의원 의원 지역구 선거입니다. 비례대표는 따로인데요. 어, 지역구 여섯 명만 뽑는다고 돼 있네요. 자, 자민당 우사이 켄타로 십사 점 육오 받아서 일 등에서 당선됐습니다. 근데 이 등이 공명당 십일 점 팔 퍼센트예요. 삼 등이 일본 공산당인데 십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입헌민주당이 십 점 육사 퍼센트 받았어요. 구 퍼센트, 팔 퍼센트. 그 아래로 여기 또 자민당이 있어. 보면은 없나? 없네, 씨부레. <laughs> 지금 보면은 득표율을 고작 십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한 표밖에 행사 못한다 그랬잖아. 저 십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밖에 안 받은 사람들이 국회의원 당선이 되는 거야, 저기서 대선거구제에서. 근데 뭐라 그랬어요? 저 여섯 명이 당선된 거는 지역구별로 한 명씩 뽑힌 게 아니라 도쿄도 전체에서 그냥 마흔네 명 다 때려박은 다음에 그중에서 일 등에서 육 등만 붙었다 이 말이야. 그럼 뭐야 지금? 지금 나머지 이, 이 사람들에게 투표한 수많은 도쿄도 국민들의 표는 사표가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표가 몇 퍼센트야 저거? 일 등부터 육 등 당선됐으니까 의미 있는 표만 몇 표가 됐는지 볼까요? 육십육 점 팔 표가 의미가 있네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laughs> 어, 생각보다 괜찮네. 어, 어, 어. 나머지 서른여덟 명은 낙선을 했다. 근데 이게 참의원 선거에서 이렇게 대선거구제를 했잖아요. 한 번에 여섯 명을 뽑고. 근데 지금 일본에서 시골, 저거 인구가 적은데, 그런 데는 이렇게 여러 명을 뽑을 필요 없이 한 명밖에 안 뽑힐 거 아닙니까? 그런 데는 소선거구제, 우리나라처럼 소선거구제를 합니다. 근데 그 소선거구제를 하는 게 우리나라처럼 소선거구제가 법으로 명시돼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긴 인구가 적어서 원래는 중대선거구로 하던 거를 여기는 인구가 적으니까 그냥 소선거구제로 하는 거지 원래부터 소선거구제로 하려던 건 아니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중대선거구제도로 투표를 해버리면 지역구 졸라 크게 만들어 놓고 도쿄도 전체로 여기서 후보 막 마흔 명 넘게 기어나오게 만들고 이 중에서 육 등까지만 뽑히는 일 등부터 이런 식으로 선거제도를 하면은 일본에서 누가 잘 뽑힐까요? 정당이고 뭐고 떠나서 유명한 정치인, 아빠랑 할아버지 내내 대대손손 물려받은 지역구에서 헤쳐먹고 있는 정치권, 이런 사람이 당선되기 유리합니다. 일본의 투표용지는 참의원이든 중의원이든 이름을 직접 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투표용지에 일 번 후보 누구, 이 번 정당 누구, 삼 번 누구, 사 번 누구 쫙 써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서 보고 <laughs> 여기서 보고 내가 뽑을 사람 이름을 외운 다음에 가서 여기다 이름을 써야 돼요. 뭘 보고 적으라는 것도 안 준대요. <laughs> 지금 후보가 몇 명이 있습니다라도 붙여놓든가. 그것도 아니야. 저거만 준대 그냥.
그러면 저 투표장에 들어가기 전에 일단 내가 알아야 되는 거야. 누굴 뽑을지를 이름을 외워야 돼. 원래 기억하고 있던 그 정치인의 이름을 정확하게 써야만 투표가 인정됩니다. 그리고 동명이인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내가 알아봤거든요. 그러면 나이가 다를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 A당이랑 B당에서 간다요라는 동명이인이 있어. 오십오 세, 사십이 세가 있어. 그러면 나이까지 넣어야 집계가 된대요. 동명이인이 있으면. 동명이인이 있는 거를 모르고 그냥 썼다. 그럼 사표가 됩니다. 뭐야 이게. 대만은 이런 식으로 정치인의 얼굴, 정당, 이름 다 박아놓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며 투표가. 왜 민주주의의 꽃이에요? 국민이 스스로 본인이 원하는 사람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뽑았다라는 거로 만들어줘야 그 민주주의의 꽃이 필 거 아닙니까? 일본은 지금 그게 너무 안 돼 있어요. 일본의 참의원 선거처럼 저런 식으로 기입을 하게 하면 국민을 위해 정말로 일하려는 정치 신입이나 이런 사람들이 더더욱 뽑히기도 어렵고, 신생정당이면 신생정당일수록 더더욱 뽑히기 어려워져요. 문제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고이면 고일수록 잘 뽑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고인 인간들이 바뀌려고 하겠어요? 원래부터 오랜 기간 동안 터줏대감처럼 있던 정당이 뽑힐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대선거구제고 상위 여섯 명이 당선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후보가 오십 명이 나왔어요. 자민당 후보 여섯 명이 있어. 자, 이렇게 돼 있어. 여섯 명은 인지도가 원래 있었고 얘네는 다 처음 보는 얼굴이야. 그럼 국민들이 누굴 뽑을까요? 이 나머지 정당 마흔네 명을 정확하게 그 한문이랑 일본어로 이름을 정확하게 기입해야 돼요. 근데 오타가 날 가능성이 있어요. 나머지 정당은 새로운 정당일수록. 할머니 할아버지들 중에 대통령 지금 이름이 헷갈리고 정치인들 이름도 헷갈리고 이럴 때 있거든요. 한두 글자 정도. 그런 상황에서는 더더욱 자민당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다른 정당들의 이름, 다른 정당들의 후보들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자민당 후보를 쓰거나, 자민당이 아닌 정당을 뽑았지만 오타가 나서 무효표 처리가 되거나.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이런 대선거구제는 누구한테 유리한 겁니까? 그리고 대선거구제뿐만 아니라 투표용지가 이따구로 생긴 것도 누구한테 유리한 겁니까? 자민당한테 유리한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제 일본의 참의원, 어, 참의원과 중의원이 있는데 중의원 선거도 마찬가지로 투표용지의 이름을 명확하게 써야 합니다. 근데 중의원은요, 소선거구제예요. 지역구별로 일 등만. 이것도 참 이해가 안 돼요. 중의원은 소선거구로 하면서 참의원은 왜 또 중대선거구제로 합니까? 자, 문제는요, 중의원 선거에서 아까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간나오토 아저씨 어디 갔어? 어, 우리 간나오토 아재 이천십사 년에 떨어졌다 그랬어요. 근데 그 둘 다 새로 붙게 되었다. 이 양반이요, 중의원을 이천구 년까지 십 선을 했던 사람이에요. 십 선. 근데 이 양반이 다음 중의원 선거가 이천십이 년이었어요. 근데 후쿠시마 원전 터졌잖아. 선거에서 떨어진 거야. 지지율이 안 좋아서. 이천십사 년에도 또 떨어져요. 근데 둘 다 당선이 됐다는 거죠. 이게 뭔 개소리냐 도대체. 여기서 정신 차리고 들어야 돼 진짜로. 정신 차려. 무조건 정신 차리고 들어야 돼 여기서. 한국은요, 비례대표는 비례대표만 나가고 지역구 국회의원은 지역구 국회의원만 나가죠. 일본은 둘 다 나갈 수 있습니다. 참의원은 둘 다 못 나가요. 근데 중의원은 둘 다 나갈 수 있어요. 이게 뭔 개소리냐면 도대체. 자, 예를 들어 간나오토 정도 되면은 그래도 아무리 자민당이 아니더라도 일본의 입헌민주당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치 거물이거든요. 일본에서. 일본의 민주당에서도 카르텔이 꽤 있어요.
정당 안에서. 이런 사람이 지역구에 나갔어. 근데 이천십이 년에 나갔다? 어떤 상황에서 나갔어요? 후쿠시마 원전까지 터졌는데 간나오토가 그때 총리였단 말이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십이 년에 선거를 나갔는데 불안한 거예요. 원래 같으면 중의원의 지역구랑 비례대표를 둘 다 같이 나갈 필요가 없는데 불안한 거야. 그래서 정당에서 전략을 짭니다. 간나오토로 하면 또 명예훼손이라고 지랄할 수도 있으니까, 자, 예를 들어 간다오토 <laughs> 간다효토 간다효토 후보님, 기존에는 지역구에서 한 번도 나갈 된 적 없고 항상 붙어 오셨지만 이번에 그 간다효토 총리께서 총리 해쳐드실 때 동일본 대지진 등신같이 대처하고 지지율 개박살 나지 않으셨습니까? 이번에는 지역구에서 떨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비례대표 순번 일 번으로 해서 같이 나가세요. 근데 떨어졌어. 떨어지면 이거로 붙는 거로 처리하는 겁니다. <laughs> 붙을 카르텔이 있고 굉장히 영향력 있는 정치꾼일수록 저짓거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석패율제라고 해서 따로 있는데 지역구랑 비례대표를 같이 나간 사람들 중에 지역구에서 떨어진, 그게 너무 아쉽게 떨어진 사람들일수록 우선순위에 올라가서 붙게끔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정치 거물이든 누구든 그 정당에서 어 원래는 당선이 잘 되던 사람, 아니면 그 정당에서 영향력이 있던 카르텔이 있던 사람들 중에 높은 중진들 중에 원래는 안 떨어졌는데 이번만큼은 떨어질 것 같고 뭔가 아슬아슬한 거야, 씨부레. 그러면 보험을 드는 거야, 비례대표로 같이 나가서. 정말 아깝게 떨어졌어. 정말 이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러면은 석패율 제도라고 해서 이렇게 이긴 애보다 아깝게 떨어진 사람들일수록 지네 당에서 비례대표로 당선 처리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뭔 소리냐면은 이 지금 지역구 떨어질까봐 비례대표 우선순위에 들어가 있는 인간이 한둘이 아니란 얘기야, 지금. 똑같은 정당 안에서도 자민당이든 일본의 민주당이든 야, 나 이번에 지역구 떨어지면 뜰 것 같아. 떨어질 수도 있어. 나 비례대표에 우선순위 좀 넣어줘 하는 인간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이런 식으로 비례대표랑 지역구 같이 나가는 인간들이 당의 중진이거나 그 당에서 헤쳐먹는 카르텔이 많거나 그런 사람들일수록 좀 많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떻게 뽑았어요? 지역구 이백에 비례대표 백이면 계산이 굉장히 편해져요. 그죠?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 나가보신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투표할 때 두 장 주죠? 정치꾼 목록이랑 정치꾼 소속 회사 목록 같이 주잖아. 어 그래서 정치꾼들 중에서 하나, 정치꾼들 소속 회사 중에 하나 이렇게 뽑잖아. 정당을 뽑는 게 따로 있어요. 그렇게 전국에서 이제 정당의 유권자들이 이제 다 투표를 했어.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거를 이제 비례대표에 부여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간다 정당이 삼십오 퍼센트 받았어. 효효 정당이 사십 퍼센트 받았어. 그리고 간다드뽀 정당이 뭐 이십 퍼센트 받았어. 그러면 백 석 중에 간단하게 계산하면 백 석 중에 얘네 삼십오 석 주고 얘네 사십 석 주고 얘네 이십 석 주는 거예요. 이게 비례대표란 말이야. 대신 비례대표 후보를 간다 정당이 일 번부터 백 번, 효효 정당도 일 번부터 백 번을 정해놔요. 선관위에 제출을 해. 그리고 선거가 끝나면 그 일 번부터 백 번까지 해놨잖아. 우리 사십 등까지 준대네. 그럼 우리가 정해놓은 일 번부터 사십 등만 비례대표 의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 비례대표 의석이 백 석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마흔일곱 석밖에 안 됩니다, 비례대표가. 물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이제 끝났습니다. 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시작된 이십일 대 국회부터 전 세계에 보고된 바 없는 개쓰레기 선거제도, 국민들을 개돼지 호구로 보고 만든 졸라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저 때부터 계산 공식이 엄청나게 어려워졌습니다. 자세한 건 간다효의 친구 효기심이 옛날에 올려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일본의 중의원과 참의원들은 선거에서 뽑히는구나. 일본의 특정 정당에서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정당 내에서 권력이나 카르텔이 있을수록 이런 사람들이 더 당선되기에 편하겠구나. 이런 거를 우리는 알게 됐어요. 그죠? 중요한 거는 이거의 결론이 뭐냐? 계속 하던 정당, 하던 인간들이 계속 헤쳐먹고 있다. 달리 말하면 지금 일본의 민주주의 제도는 일본의 문화 때문에 그 제도 자체는 민주적일지 모르겠으나 어떤 제도의 구멍도 지금 많은데도 지금 어떤 개정이 잘 안 되고 있고, 둘째로 일본의 지금 국민들의 문화적인 것 때문에 제도가 있어도 그 제도가 민주적으로 지금 작용하지 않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거죠. 지금 그리고 간다효가 얘기하는 게 자민당만 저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민당뿐만 아니라 일본의 대부분의 지금 야당, 일본의 자민당이 아닌 정당들도 저짓거리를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 지금. 그러면 일본 국민들이 좀 이제 정치에 관심을 갖고 정치인들에 대해서도 비판을 많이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잘 안 하세요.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는 문화권이고 본인들이 국가의 주인이다, 민주주의 국가의 주인이 우리 국민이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의식이나 인식이 잘 안 생기는 문화권이잖아요. 사무라이 정권일 때도 사무라이한테 맹목적으로 충성을 해야 했고, 윗사람한테는 아랫사람들이 무조건적으로 이제 충성해야 됐고, 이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문화적으로 아직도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근데 있잖아요, 일본의 정치하면 또 유명한 게 있죠. 그리고 자민당 하면 또 유명한 게 있습니다. 뭐죠? 계파 정치, 파벌 정치. 같은 당인데도 당 안에서 여러 세력이 나뉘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기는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일본은 그게 더 심하고 뉴스에서도 엄청나게 자주 보도돼요. 근데 최근 들어 일본 자민당의 누구 파벌, 아베 파벌, 뭐 기시다 파벌 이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거는 반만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일본 자민당 아니면 다른 정당들의 계파 파벌은 사실상 위력을 발휘할 수 없어요. 자, 저번 시간에 뭐 얘기했어요? 일본의 중의원은 뭐로 뽑힌다? 우리나라랑 똑같이 일 등만 된다. 일 등만. 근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는 중의원도 중대선거구제였습니다. 중대선거구 뭐라고 했어? 저번에 참의원 선거에서 지역구 졸라 크게 만들고 여러 명 후보 다 때려박은 다음에 거기서 일 등부터 몇 등까지 뽑히는 거라 그랬죠? 근데 뭐라고 했어? 구십사 년부터는 우리나라처럼 일 등만 뽑히는, 지역구를 여러 개로 쪼가리 내서 한 명씩만 뽑히게끔 갈라놨다. 이 중대선거구제에서 어떤 식으로 됐다고 했죠? 선거를 출마할 때 도쿄도 이 큰 곳에 인구가 천삼백만 명 산다 그랬어요. 예를 들어 저기서 열 명이 뽑힌다고 칩시다. 자, 이 열 명을 뽑는 대선거구제였던 도쿄도에 열 개의 정당이 각각 열 명씩 총 백 명의 후보가 나갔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같은 정당 상관없어요. 서로 다르든 말든 간에 저 백 명 중에 열 명까지만 당선됩니다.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투표는 한 명한테밖에 못한다. 일 등부터 십 등이 당선되면 저 중에서 난 열 명을 뽑을 줄 알았어. 그래도 한 명까지밖에 못한다는 거죠. 나머지 구십 명 그렇게 나가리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자민당의 파벌 정치가 등장하는 겁니다. 중의원 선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중의원들이 총리를 선출해요. 참의원이 선출하는 게 아니야. 예를 들어 도쿄도에 열 명을 뽑아. 근데 특정 총리를 하려는 인간이 지 사람을 이 열 명을 다 꽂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두가 인기 있던 총리 후보자가 이 대선거구제에 나가. 그리고 지 사람들 파벌들을 또 꽂아요. 지금 방금 전에 예로 든 거 있죠? 엄청 큰 도쿄도라는 지역구에 예를 들어 열 개의 정당이 열 명씩 총 백 명의 후보자가 바뀌었다. 그러면 백 명의 후보자 중에서 특정 파벌만 여러 명이 한 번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저기에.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그 외 다섯 명은 또 다른 파벌이야. 파벌 대 파벌로 자민당끼리도 경쟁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인기가 있는 정치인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물론 꼭 굳이 이렇게 나가진 않지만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자기가 총리가 돼야 되니까요. 그 다음 자기가 나이 먹으면 저 자기를 따르던 저 파벌 중에 다음 총리를 정해줄 거니까. 같은 당이더라도 자기 파벌들끼리만 지지 유세해주러 가고, 자민당이라는 정당 안에서 지만 총리 오랫동안 해먹고 싶고 지 사람이 그 다음 총리 되게끔 해가지고 계속해서 헤쳐먹을 수 있게끔 만들고 싶거든요. 그리고 당 안에서 위력을 발휘할 정도의 세력이 되려면 딱 견적을 보는 거야. 일본에서 자민당이 유리한 지역구, 그리고 특정 계파나 파벌의 수장이 다음 총리에 나갈 예정인 수장이 지가 지지율이 높은 지역구, 그런 데를 딱 골라요. 고르고 야, 여기에 내 파벌 다 집어넣어. 야, 인기 없는 데는 다른 애들 보내. 중대선거구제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그래야 당선이 잘 되고 내 사람이 더 당선이 되게끔 설계를 할 수도 있고, 지역구도 내가 정해가지고 중대선거구로 할 수도 있고, 이럴 땐 자민당의 파벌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에 우리나라처럼 중의원 선거도 소선거구제로 바뀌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각 지역구가 갈갈이 찢어졌어요. 전부 다. 그러면 특정 파벌빨로 당선되게 하는 게 잘 안 먹혀요. 그 파벌빨로 한 명에 여러 명을 한꺼번에 한 지역구에서 대선거구에서 당선되게 했던 건데 파벌빨로 당선시키는 게 이제 한계가 생기는 거야. 정당별로 지역구 하나에 한 명씩만 당선이 되니까 이제. 그리고 옛날에는 특정 파벌의 수장이랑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플러스로 여러 명 끼워 팔려고 이제 한 번에 그 대선거구제로 하나로 나갔는데 이제 그런 것도 안 됩니다. 철저하게 이제 지원 유세를 누가 해주느냐, 그리고 그 당의 이미지가 어떠냐가 중요해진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면서 일본의 자민당이든 일본의 다른 정당이든 파벌보다도 그 특정 정당의 인기 있는 정치인 한 명 한 명 그 자체가 더 중요해졌어요 이제. 그리고 그 한 명 한 명이 정당의 전체의 이미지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식으로 일본의 자민당이나 다른 정당들이 바뀌어 갑니다. 지금도 파벌이 없다고 할 순 없으나 옛날처럼 파벌 정치가 굉장히 막강한 위력을 발휘한다고 볼 수 없다가 맞다 이 말이야. 자민당 파벌 정치를 이천이십이 년에도 떠든다는 거는 자민당이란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는 거고, 일본의 중의원 선거가 지금 중대선거구제에서 소선거구제로 바뀐 이후에 어떻게 바뀐지를 모른다는 얘기야. 파벌이 지금은 굉장히 약화되고 있고 앞으로 더 약화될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본의 총리를 뽑을 때도요, 당원 투표를 많이 해요. 현재는 당원 투표 비율이 상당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냥 그 같은 자민당이나 특정 당의 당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그걸 어떻게 파벌로 할 거야. 게다가 일본에서도 지금 뇌물수수 관련해서 자민당이 그동안 많이도 해먹었거든요. 그래서 뇌물수수 스캔들이 많았는데 이런 이미지 때문에라도 특정 파벌이 뇌물과 관련해서 뇌물을 뿌려가면서 뒷구녕에서 자기들의 파벌의 힘을 키우기가 어려워요. 지금은 그런 거 하나 뽀록 나면은 자민당이란 그 정당의 이미지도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어. 그래서 세상이 많이 변했기 때문에도 그 특정 파벌과 계파만으로 자민당의 꼬라지가 계속해서 이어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물론 계파나 이런 파벌이 조금 희석되었어도 정당에다가 로비를 하는 일본 내의 기업이나 어떤 단체나 이런 거의 위력은 일본에서 상당히 막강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일본 정당 안의 파벌과 계파는 약해졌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망상과 상상력을 동원해서 간다효는 지금 자민당이 투명하다고 얘기하고 있다. 얼마나 로비가 많은데 이러면서 또 댓글 달아. <laughs> 그래서 제가 부연 설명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자민당의 파벌이 굉장히 약해졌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럼 과거에는 자민당의 파벌이 어마무시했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과거의 자민당 파벌은 어마무시했었습니다. 록히드 마틴 아시죠? 미국에서 비행기랑 전투기랑 항공기 같은 거 만드는 거로 좀 유명한 회사거든요. 록히드 마틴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록히드 마틴이 일본에다가 자기들 전투기 팔아먹으려고 일본의 정치, 경제계 인사들한테 뇌물을 뿌려요. 여기서 하나 또, 또 불편할 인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현재의 록히드 마틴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록히드와 마틴이 합병해서 그 이후에 록히드 마틴이 됐기 때문에 천구백칠십 년대는 록히드라고만 불러야 되는 게 맞으나 그냥 편의상 록히드 마틴이라고 하겠다는 거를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근데 일본에만 뿌린 게 아닙니다. 얘네가. 얘네 일본 말고 전 세계에 뿌렸어요. 자, 그래서 이제 록히드 마틴이 일본 정재계에다가 돈 뿌린 게 이제 뽀록이 나요. 당시에 총리였던 다나카 총리가 있었어. 여 맨 왼쪽에 있는 다나카 가쿠에이가 당시 총리였어요. 저 록히드 마틴 사건이 터졌을 때 이 양반을 포함해서 당시 관련자들에 대한 일본의 검찰 수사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다나카 총리가 자민당의 당시 파벌들을 이용하기 시작해요. 자, 이게 뭔 소리냐? 다나카 이 사람이 총리가 된 게 자민당의 자기 편이 많아서가 아니야. 다른 파벌들이 전략적으로 이 다나카를 총리로 앉혀놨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자민당 내의 주류 정치꾼들 파벌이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는 이 다섯 개의 주요 파벌이 있었습니다. 다나카, 후쿠다, 오히라, 미키, 나카소네. 다나카라는 파벌이 다나카 총리의 파벌인 거야. 근데 지금 여 가운데 보면 오히라랑 미키 보이죠? 이 두 개가 다나카를 밀어줘요. 그래서 다나카가 총리가 돼. 그럼 뭐야 지금? 오히라랑 미키랑 다나카가 셋이 해먹고 있는데 후쿠다랑 나카소네는 아니네요. 그런 상황으로 다나카가 총리가 된 상황에서 록히드 마틴 사건이 검찰 조사가 시작된 거예요. 이거 오히라 미키라고 하지 말자. 삼 번 사 번이라고 하자 이제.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일 번 이 양반이 다나카인데 이 양반이 총리가 됐을 때 삼 번, 사 번 아재들이 이 일 번을 밀어줘서 총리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다나카가 총리가 되기 직전에 사토 에이사쿠가 총리였어요. 근데 이 양반이 이제 내가 육십일, 육십이, 육십사 대까지 총리 해먹었으니까 이제 다음 육십오 대 총리를 괜찮은 애한테 좀 물려줘야겠네? 누구한테 밀려줄까 하면서 이제 간을 봐. 근데 여기서 이 두 명한테 눈이 갑니다. 일 번, 이 번. 다나카, 후쿠다. 이 사토 에이사쿠 총리 입장에서는 다음 총리로 일 번 아니면 이 번을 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외에도 요 나머지 삼 번, 사 번, 오 번 아재들도 총리하고 싶었겠지. 그러나 지금은 시불의 때가 아닌가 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정당별로 거대 양당들이 과거의 대통령이나 과거의 특정 인물들을 빨아제끼고 성역화를 하면서 정치적으로 이용해 처먹죠. 일본은 그게 더 심합니다. 우리나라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천팔백 년대, 천구백 년대에도 총리가 있던 나라 아니에요, 일본이. 그런 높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역사가 흐르면 흐를수록 지금 쌓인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 천구백사십팔 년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아니라 천팔백사십팔 년에 대통령 선거가 시작됐으면 지금 쌓여있는 과거 대통령이 몇 명이겠어요? 지금의 더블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등에 업고 팔아먹을 대통령의 머릿수가 더 많아진 거네요. 그죠? 일본도 그런 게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일본에서 옛날에 인기 많았던 정치 거물들이 백 명이 있다고 칩시다. 이거 예로 들게요. 일 번 총리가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 백 명 중에 스물다섯 명 정도 이름을 언급하면서 내가 저쪽에 A를 계승한 누구가 제 파벌이 됐습니다. Z를 계승한 정치인이 저를 지지합니다. 그리고 그게 나다. <laughs> 그게 바로 총리 후보 나다. 뭐 이런 식으로 가. 그게 그리고 선거에서 먹혀요. 이런 식으로 자민당에서 저런 계파가 만들어지거나 어느 정도 지지율이 먹고 들어가게 된 정치꾼들이 있어요. 한편으로 자수성가를 해가지고 뭐 계파들을 모집하고 누구를 계승했다 이런 세력들 안 모으고 내 스스로 열심히 해가지고 올라간 사람도 있겠지 물론. 이 과정에서 이제 이렇게 다섯 명의 계파가 생겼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리고 삼 번 사 번이 이 일 번한테 지지를 표명했는데 A 정권일 때 이제 스캔들이 터진 거야. 그럼 이제 삼 번과 사 번이 어떻게 하겠어? 에이 저 새끼 병신이었어 얘들아. 우리는 이제 이 번 후쿠다를 지지할 거라고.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바로 통수치고. 일본의 국민들 입장에서도 인식할 때 그래 저 사람들이 저 다나카 계파도 아니고 저 삼 번하고 사 번이 다나카를 지지했어도 아예 다른 계파니까 계파를 구분해서 보기 시작하면은 다나카와 합쳐지고 합쳐졌다는 인식을 못 받게 되면은 오히려 빠져나가고 손절할 때 편한 거야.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정당과 정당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의 정당 안에서 저런다는 게 문제입니다. 일본의 정치인들은 자민당과 다른 정당이 싸우는 거는 굉장히 약해요. 단 자민당 안에서 싸우는 게 굉장히 많았던 겁니다. 물론 지금은 얘기가 좀 달라졌지만 중대선거구가 소선거구제로 바뀌었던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부터는 좀 달라졌지만 지금도 아예 없어진 건 아닙니다. 과거만큼은 아니라는 거죠. 자민당이 지금 천구백오십오 년에 탄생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십칠 년 됐습니다. 역사가. 근데 육십칠 년 역사 동안 육십일 년을 자민당에서 총리가 나왔다 그랬죠. 자민당은 그 육십칠 년이란 기간 동안 다른 정당과 자민당이 경쟁하는 것도 신경을 써야 했지만 자민당 안에서 이 머가리들, 이 사람들이 싸우는 것도 중요했던 겁니다. 어차피 자민당이 웬만하면 총리가 되니까요. 그리고 이 파벌 정치를 굉장히 안 좋게 보잖아요, 지금 우리가. 근데 저 파벌 정치 덕분에 자민당이 집권을 또 오래 했어요.
A 파벌의 비리가 터졌어. 그러면 나머지 이, 삼, 사, 오가 저희랑 다른 파벌에 상관없는 새끼. 야, 다나카 총리 중의원 해산해 뭐해? 아, 너 때문에 다 죽겠어 씨부레. 빨리 중의원 해산하고 넌 꺼져 이제 총리 자리 내려놓고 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계파 정치가 자민당의 멱살을 붙잡고 끌고 와준 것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A가 나가리 되면 나머지 있던 이, 삼, 사, 오 번이 저희 이, 삼, 사, 오가 연합을 해서 자민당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고 부패했던 일 번 세력을 척결하고 이제 쇄신을 하는 제대로 된 정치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그걸 이제 솔직한 얘기 우리나라 같으면은 택도 없는 얘기잖아. 그게 저 정당에서 비리가 터졌는데 니네를 또 뽑아주냐? 우리나라는 그러잖아. 일본은 안 그래. <laughs> 다른 사람으로 인물 교체되면 of course가 된다는 거야 그게. 아니면 딱히 비리가 없었어도 일본 총리가 예를 들어 뭐 인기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 그러면 야 꺼져 빨리 내려와. 너 인기 없어서 지금 자민당 전체 지지율 떨어지기 전에 다시 조기 총선하게 중의원 해산하고 내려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오시는 거죠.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laughs> 딱히 뭐니 일은 없었어. 일은 없었는데 인기 떨어져가고 뭔가 별로다. 그럼 그냥 나가리 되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이 중의원을 해산시킨 건 아닙니다. 중의원을 해산시킨 건 아니지만 이 양반이 인기가 너무 떨어지니까 그냥 총리 하다가 횡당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총리가 되고 이 사람이 중의원을 해산시켜요. 그래서 기시다가 지금 보면은 두 번 해먹어요. 일 차 기시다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한 달밖에 안 돼. 그 다음 이 차 총리가 됩니다. 그럼 기시다는 지금 총리를 두 번 한 거예요. 하나는 한 달만 하고 하나는 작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자민당이 많이도 해먹고 있었구나라는 걸 우리가 많이 또 이해하게 되네요. 그죠? 앞서 요 근래 제가 방송했던 여러 편들, 일본과 관련된 편들을 종합해 보면은 일본의 자민당이 당선이 안 되려면, 일본의 자민당이 당선이 안 되고 평화헌법 개헌이 좀 가능성이 줄어들려면은 몇 가지 전제가 필요한 거야. 지금 상황에서 자민당이 개똥 쌌을 때 작은 거 터지는 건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요. 아베 사학비리 터졌을 때 별일 없었잖아요. 엄청나게 큰 스캔들이 터져줘야 돼. 그런 게 터져줘야 일본의 자민당의 지지율이 개박살납니다. 그리고 중의원 해산 타이밍을 놓쳤을 때, 아베 총리가 이천십칠 년 이월에 사학비리가 터졌어요. 근데 구월에 가서 중의원을 해산합니다. 그 몇 달은 버틴 거야 아베도. 근데 더 버티면은 괜히 더 얘기만 더 나오고 그럴 것 같으니까 이제 해산을 한 거거든요. 이 해산 타이밍을 놓쳐버리면은 얘기가 일파만파 터져요. 어, 이런 식으로 여론의 대처를 잘못했을 때 그러면은 중의원 해산을 안 하고 임기 사 년 다 채우면 그 다음 선거에서 개박살 날 수도 있죠. 지금 일본에서 자민당이 아닌 다른 야당들은요, 자민당에 비해 콘크리트 지지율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지금 자민당이 아닌 정당들이 뽑히는 것도 왜 뽑힌다 그랬어요? 이천구 년에 자민당이 개박살나고 민주당이 당선되었을 때 투표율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다. 근데 이천십이 년에 민주당을 뽑던 사람들 이천 명이 날아갑니다. 뭐라 그랬어? 자민당이 미워서 너네를 뽑아주는 거지 니네가 좋아서 뽑아주는 건 아니야. 자민당을 뽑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투표장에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대부분의 자민당 아닌 정당 뽑는 사람들은 얼마 안 돼요, 머릿수가. 근데 자민당이 개똥을 싸야만 투표율이 역대급으로 급으로 올라가면서 자민당이 아닌 정당들이 집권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이해하고 일본의 총선, 일본의 개헌, 일본 정치꾼들의 그 정치적인 공학적인 전략 이런 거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죠? 자, 이번에 일본의 평화헌법부터 야스쿠니 신사, 게다가 일본의 자민당의 역사, 일본의 정치꾼들의 전략, 일본의 정치 문화 여러 가지들을 정말 열심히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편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뉴스를 보거나 어, 일본에 대한 오해가 풀리거나 어, 이런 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본에 대해서 어, 우리나라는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도 너무나 오해가 많아요. 왜냐하면 언론들이 기사 팔아먹기 위해서 이상한 기사들을 쓴다거나 왜곡을 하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이런 언론 기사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정보도 그런 정보가 많고 가짜뉴스도 많고. 그러니까 일본이 이만큼 나쁜 거를 덜 나쁘게 인식해야 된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일본에 문제가 있고 일본에게 어떤 그 비판받아야 될 게 있다면 제대로 그걸 알고서 비판을 해야지, 무슨 극우정당이 있어서 안 되니 무슨 자민당이 뭐가 극우정당이냐는 거야. 자민당의 극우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겠죠. 정치인들 중에 있겠지. 그러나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로 그럴 수 없어. 저번에 평화헌법 편에서도 말했지만 일본 자민당 안에서도 평화헌법 개정하는 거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이런 오해를 푸는 거를 목적을 갖고 이번 일본 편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또 재미있는 주제로 조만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